아, 네, 안녕하세요. 콩지 엄마입니다. 어, 오늘은 블랭킷을 할 때, 음, 실을, 색을 배색을 하면서 이제 실을 바꿔가잖아요. 그때 실을 배색을 할 때 실을 일일이 끊지 않고, 어, 지금 보시면 제 블랭킷을 먼저 보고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까지는 보라색 실이 어, 메인색이고, 여기서부터 노랑, 주황, 갈색, 진한 밤색, 붉은 밤색 이런 식으로 해서 연두색까지가 배색실이에요. 어, 근데 지금 일일이 이거를 노란, 보라색을 뜨고 노란색을 뜨고 할 때마다 실을 일일이 끊는 것이 아니라 어, 메인색이 되는 보라색 실을 계속 쭉 연결하면서 뜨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지금 보면은 여기 일 단에서는 A, A 부분에서는 보라색이 메인색이 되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B가 시작되는 부분은 똑같이 패턴은 똑같아요. 배색실은 똑같이 노란색, 주황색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메인색이 회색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회색 실을 끊지 않고 계속 이어서 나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배색 실을 하고 한 단 뜨고 다시 메인색을 할 때 또 끊고 또 다시 배색 실을 할 때 또 끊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실 정리가 너무 귀찮아지기 때문에 제가 메인색 실을 끊지 않고 하는 방법을 여러분과 같이 해보려고 해요. 먼저 지금 여기 안에서 보시면 제가 마지막에 두 코를 더 떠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 어떤 도안에서는 뭐 그냥 바로 사슬로 해서 여기서 끝나게 되지만 저는 여기 세 코를 해줄 건데요. 먼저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여기 부분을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긴뜨기를 할 때 지금 사슬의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때 실을 뺄 때 배색할 실로 다음번 배색 실로 빼주시면 실 바꾸실 때 훨씬 더 편하게 바꾸실 수 있겠죠. 이렇게 이제 긴뜨기 할 때 실을 빼내세요. 빼내시는데 이렇게 빼내시면 이제 다음번 배색할 실로 자연스럽게 바뀌죠. 이때 뒤에서 한번 메인색이랑 배색 실을 묶어주세요. 두 번. 우리가 평상시 이렇게 뭐, 음, 끈 묶는 방법처럼 한 번, 두 번 묶어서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메인색 실이 조금밖에 안 남았지만 기둥코를 세울 때 계속 메인 실을 배색 실에 감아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통 기둥코를 세울 때는 그냥 이렇게 세우게 되잖아요. 배색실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우게 되는데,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기둥코를 세울 때 이미 뒤에는 묶여 있고요. 기둥코를 세울 때 앞에 이 메인색 실을 배색실 앞으로 감아 주세요. 감아서 앞으로 당겨 주세요. 그러면 배색실 앞으로 메인색 실이 걸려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사슬코를 하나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하나, 기둥코를 이제 세워주기 위해서 사슬코를 하나 만들어주고, 그렇게 되면 다시 이렇게 보면 메인 실이 배색실 뒤로 가 있게 되거든요. 이 뒤로 가 있는 배색실을 다시 앞으로 감아주세요. 배색실 뒤에 가 있는 메인 실을 앞으로 감아주면 이런 식으로 꼬이게 되죠. 다시 요, 요건 아래에 내, 내려두고 그 다음에 배색실로 두 번째 사슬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거는 감겨 있던 게 뒤로 가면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 마지막 기둥코, 마지, 마지막 기둥코 할 때도 역시 메인 색실을 배색실 앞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사슬코 세 번째를 떠줍니다. 이렇게 되면 보시면 앞에서는 별로 표시가 안 나고 뒤에서는 세 번째 기둥코까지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 있게 되죠. 같이 실이 따라 올라갔어요. 이렇게 할 경우에 편한 거는 배색실을 일일이 배색실이랑 메인실을 매번 끊어서 정리를 안 해도 되고 이 배색실만 끝부분만 정리를 하면 된다는 건데요. 이렇게 기둥코 할 때 감아주고 난 다음에는 배색실을 뒤로 그냥 빼놓으시고 원래 도안대로 뜨고자 하시는 도안대로 그냥 감아서 이렇게 도안대로 뜨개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걸 한 바퀴를 쫙 돌고 이렇게 왔을 때 이 색실로 빼뜨기를 하시고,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다시 이 배색실을 가지고 다음 단, 이 붉은 밤색 다음 단을 떠 나가시게 되면 이 배색실은 그냥 계속 기둥코 있는 부분에서 계속 감겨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쭉 감겨가게 되는데, 이게 거슬리지 않을까 싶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다 만들어 놓고 나면은 오히려 그냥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보이지 않고, 자, 물론 이렇게 보려고 하면 보이지만은 자연스럽게 문양이 가려가지고 보이지 않고 뒷부분도 훨씬 더 정리하기가 수월하죠. 저는 이제 하면서 일일이 단을 한 번씩 하면서 다 정리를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그 배색실 짧은 것들이 보이지 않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떤지 한번 제안해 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메인색 실의 모서리 부분이 사슬뜨기로 세 개예요. 근데 마지막 코에서는 그냥 이렇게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긴뜨기로 코, 마지막 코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긴뜨기로 빼야 하는데 이때 다음번 배색실로 잡아, 잡아서 빼주세요. 긴뜨기로 이렇게. 그 다음에 사슬, 사슬로 사슬 세 개를 세워서 기둥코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 이때 만들어 줄 때 메인색 실을 배색 실 앞으로 감아줍니다. 기둥코 부분을. 그렇게 되면 메인색 실을 끊지 않고 쭉쭉 같이 이어나가면서 뜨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메인색 실을 배색 실 앞으로 보내주는 거죠. 걸려있죠, 지금. 이렇게 걸려있고, 하나, 다시 메인색 실을 앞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걸려있어요. 앞쪽으로 나와 있고 기둥코를 둘, 다시 메인색 실을 이렇게 기둥코 개수만큼만 해주시면 되세요. 셋. 자, 다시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대로 실을 두시고 원래 이제 배색할 실로 모양을 맞춰서 도안대로 떠 나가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 훨씬 뒤에 정리하시기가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부분만 살짝 도톰해지는 어, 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거를 블랭킷을 하나를 다 떴을 때 실 정리가 상당히 귀찮고 어, 까다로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부분을 하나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